2020년 대구 경북 코로나 대응 요양시설 종사자 교육 부분입니다. 가장 중요한 환경관리입니다. 목차는요, 청소 및 소독 방법, 두 번째 세탁물 관리, 세 번째 폐기물 관리 순서로 조금 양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요, 다음과 같은데 청소와 소독의 기본 원칙과 주의사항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상소독 방법, 환자 발생 시 소독 방법, 그리고 세탁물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리고 시설 내에 발생되는 폐기물 발생 시 관리 방법에 대해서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 해갖고 일단은 주제로 해서 일단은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청소 및 소독 방법입니다. 청소와 소독의 개념이 조금 이해가 안 되시면 쉽게 말씀드리면요. 청소는 세제 또는 비누와 물로 표면에 묻은 세균, 바이러스, 먼지, 불순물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저희가 일반적으로 집안 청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청소 방법은 병원체 수를 감소시키며 감염 노출 확산 위험을 낮추는 정도가 해갖고 일단 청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독은 표면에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 감염병 병원체를 소독제를 이용해서 사멸, 즉 죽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면에 남아있는 병원체를 소독하면 감염 확산 위험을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청소하기 전에 준비사항이 있겠죠. 그럼 청소, 소독 전 준비사항입니다. 일반 원칙으로 미리 기관이나 시설에서는 소독 계획을 미리 수립하고 해 놓아야 되고요. 청소, 소독 시 개인 보호구를 상황에 맞게 착용하고 병실을 출입할 때마다 교체해야 되는 것을 직원에게도 일단 교육을 일단 다 해 놓아야 되는데요. 가장 먼저 청소를 하기 전에는요, 개인 보호구를 적절하게 일상소독일 때, 의심 환자 소독일 때 일단 개인 보호구를 환경에 맞게끔 착용을 하셔야 되고요. 소독 도구도 하고 일단 철저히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대걸레나 일회용 천타올, 그리고 천타올, 양동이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도구들을 사용하며 일상 소독 경우에는 해갖고 일단은 청소를 하고 나서는 일반 종량제 봉투를 일단 사용해서 일단 버리시면 되는데요. 혹여나 의심 환자가 일단 발생하였을 때는요, 그 이용 공간에 소독한 의료 폐기물은 전용 용기를 사용해서 일단은 폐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독 도구 준비인데요. 소독 도구를 준비하실 때, 즉 소독제를 준비하실 때는요, 환경부 승인이 된 해갖고 일단은 제품을 선택, 사용해야 되고요. 그 사용 방법에 맞도록 희석도 해야 되고 접촉 시간을 준수해서 소독을 하는 것이 소독의 효과를 가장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상 소독 방법입니다. 청소 소독 전 과정 중에 환기를 위해서 창문을 열어두어야 되고요. 청소 소독 시작 전에 개인보호구를 적절한 개인보호구, 일상 소독에선 방수 장갑, 보온용 마스크 정도를 일단 착용하시고 일단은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청소하는 동안에는 얼굴, 그러니까 눈, 코, 입을 해갖고 일단은 만지지 일단 않도록 해야 됩니다. 소독제를 준비해 보시면은 일상 소독은 0.05%, 화장실 소독은 0.1%라고 일단 나와 있죠. 준비하라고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희석 방법을 일단은 쉽게 일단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느 기관이든 시설에든 락스를 많이 쓰는데요. 락스의 경우에는 유효염소 4% 이상 일단은 이렇게 성분 보면 하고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시험 성적서에 보시면은 5% 정도라고 되어 있거든요. 5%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5%에 일단 만약에 락스를 일단은 희석을 해서 소독제를 만들고 싶다. 쉽게 말씀 설명드리겠습니다. 락스 원액 10cc 원액을 해갖고 일단 붓고요. 거기에다가 물을 해서 일단 1리터까지 채우면 0.05% 자고로 해서 일단 일상표면 소독이 가능한 소독제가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 소독 같은 경우는 0.1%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락스 20cc의 원액을 붓고 물 1리터까지 채우면 0.1%의 일단 소독제가 준비된다고 일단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소 방법인데요. 청소는 세제와 물을 사용을 해서 자주 사용하는 부분, 손이 닿는 부분을 해서 일단 닦아주시면 되고요. 소독 방법은 사실은 걸레 있잖아요. 걸레를 사용해서 일단은 소독제를 묻혀서 이렇게 표면을 하고 일단은 꼼꼼하게 닦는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일상 소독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독 후에는 대걸레라든지 걸레, 이거 천걸레 같은 경우에는요, 소독을 한 후에 일단 건조 보관해야 되고요. 건조 보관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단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미생물 번식이 쉬우므로 밀대 대걸레 같은 경우에는 걸어서 건조하게 보관해야 되고요. 그리고 소독 도구를 상황에 맞게 써야 되거든요. 사실은 화장실에 사용하던 대걸레를 일반 병실, 사무실에서 쓰는 거하고 다 적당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황에 맞게끔 나누어서 하고 일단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은 감염 의심 환자 발생 시 소독 방법입니다. 일상 소독이야 크게 하고 일단 다를 건데 주의할 부분입니다. 감염병 의심 환자, 코로나 사실은 의심 환자가 발생하였을 때는 비용 발생 부분이 생겨서 꺼려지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요즘에는 훈증소독법이라 해서 해갖고 모든 표면을 해서 일단 훈증기 스모그를 이용해서 일단 소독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은 저희가 직원이 손으로 닿지 않은 부분까지 하고 일단 면밀히 소독을 해주니까 좋은 방법이지만은 비용이 일단 발생하다 보니 조금 꺼려하는 부분이 지금 생기고 있는데요. 가급적 해서 일단 환자가 발생한 공간은 전문 소독업체의 위탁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 소독 시작 전 이게 의심 환자가 발생하였을 때는 충분히 24시간에서 이상을 환기한 후 청소를 시작하고 다음 소독을 일단 진행해야 됩니다. 환자가 발생 시에도 일상 소독과 마찬가지로 개인 보호구를 착용해야 되는데요. 개인 보호구는 사실은 일상 소독과 의사 환자가 생겼을 때는 보호구를 해갖고 다르게 조금 레벨 D 정도를 입고 일단은 이렇게 소독을 해야 된다고 일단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독하는 동안도 눈, 코, 입 보호장구가 찢어지지 않도록 일단 해야 되고 눈, 코, 입을 만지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소독제 준비는요. 일상소독은 표면이 0.05%, 화장실 0.1%지만은 의심 환자가 발생하였을 때는 락스, 자골치아 염소산 나트륨이 희석된 소독제를 이용 0.1%로 만들어서 아까 말씀드렸죠. 락스 원액 20cc에 물 1리터를 채우면 0.1%가 된다는 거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소독액을 준비해서 소독을 일단은 해야 됩니다. 의심 환자 발생 시에도 표면 소독은 일상 소독과 동일하게 꼼꼼히 모든 표면을 닦아야 되거든요. 간혹 해서 일단은 코로나 환자의 경우에는 천장, 형광등도 다 닦아라고 일단 이게 지침에 나와 있거든요. 모든 표면을 닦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상 소독과 일상 청소와 다르게 바닥 소독이 중요한데요. 바닥 소독은 소독제와 대걸레를 이용하여 바닥의 한쪽에서 다른 쪽 끝까지 반복적으로 닦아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주의할 부분입니다. 소독하지 않은 장소에서 소독한 장소, 자고로 해서 일단 병실간을 해갖고 일단은 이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 발생 시 소독 방법인데요. 화장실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 기관도 그렇고 시설도 화장실이 코로나19 같은 경우에는 배설물에서도 코로나 병원체가 발생된다고 하니 더욱 유의해서 일단 소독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변기를 포함하여 손길이 닿는 화장실 표면을 소독제로 닦고 변기 내부를 청소한 솔은 바깥을 절대 소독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솔은 안쪽만 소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변기에 물을 내릴 때는 튈 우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꼭 뚜껑을 덮어줘야 됩니다. 청소 도구는 좀 전에 이야기해 드린 것처럼 한 공간에서 사용된 장비는 다른 공간에 사용하기 전에 꼭 소독해야 되고요. 그리고 의심 환자나 환자가 발생한 공간은 가능한 한 일회용으로 해갖고 일단은 청소 도구를 해갖고 일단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사용 가능한 대걸레라든지 재사용 가능한 도구는 소독한 후 꼭 건조해서 일단은 보관해야 되고요. 그럼 청소와 소독을 완료해는 직원들이 즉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반 소독과 달리, 일반 청소와 달리 환자가 발생해서 소독하는 경우에는요, 즉시 옷을 다 벗고 샤워를 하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다른 행위를 일단 진행해야 되거든요. 시설에서는 그래서 방역 담당자나 감염관리 담당자가 미리 이 청소를 담당하는 직원을 교육을 일단 해두어야 됩니다. 청소 및 소독을 실시한 직원이 혹시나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직원도 시설 내에서 하고 일단은 장소를 일단은 마련을 해서 장소에서 일단은 미리 격리를 일단은 공간에 머물게 하고 보건소에 하고 일단 신고해야 됩니다. 다음은 환기 방법입니다. 충분한 환기란 요즘 공익광고에서 많이 말씀하잖아요. 1일 2회 이상 창문을 열어둬라 라고 일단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환기의 역할은 신선한 공기의 공급으로 실내 열과 또 습도가 이동되기 때문에 환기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일단은 지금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환기가 가능한 시설, 공조 시스템이 되어 있는 시설은 있다고 하거든요. 하지만은 요양시설은 해갖고 일단은 아직까지는 해갖고 일단 시스템이 해갖고 일단 크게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더 많다고 일단 사료됩니다. 하지만 환기가 불가능한 밀폐시설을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저희가. 그러면 이런 밀폐시설을 이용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야 되고요. 최소하고 일단은 이 공간을 해서 밀폐된 공간은 사실은 공조 시스템도 안 된다면은 1일 1회 이상 공간을 철저하게 일단 표면을 소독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밀폐 공간에 일단 들어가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출입자를 일단은 관리하고 기록해 두는 것이 일단은 좋을 듯 합니다. 요즘에서 일단은 지금은 계절이 좀 조금 덜한데요. 올여름 많이 무더웠잖아요. 그런데 에어컨 바람으로 인해서 옆에 있는 환자까지 코로나가 걸렸다. 이런 해갖고 일단은 아마 뉴스를 많이 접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실내에서 에어컨 사용 시에는요, 바람에 몸이 직접적으로 해갖고 일단 닿지 않도록 일단 해야 되고요. 바람을 가능한 한 약하게 일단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 해갖고 일단은 차단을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해갖고 일단 도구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풍기를 또 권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선풍기는 바람을 일으키거든요. 회전도 하지만은 바람을 일으켜서 실내의 공기가 모든 곳에 가게끔 재순환을, 그 공기의 재순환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바람으로 인해서 비말이 확산됨으로 방지하고자 요즘에는 하고 선풍기를 하고 권고하지는 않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세탁물 관리입니다. 의료기관이나 시설에, 요양시설에 하고 일단 세탁물이 하고 일단은 계속해서 일단 발생이 되는데요. 세탁물은 별도의 장소에 보관을 해야 된다라고 해갖고 일단은 세탁물 관리 규칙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세탁물 보관 장소는 자고로 사용한 세탁물입니다. 사람들의 왕래가 적은 곳에 보관하고 장소를 해갖고 일단 만들어야 되고요. 그 장소에는 오염 세탁물, 기타 세탁물 이런 해갖고 일단은 표기 방법, 분류 방법 등을 게시해 놓아야 되고 갖고 일단은 법으로 일단은 정하고 또 있거든요. 그렇게 해야 되고, 또한 여러 사람이 이용하지 않도록 관계자 외 출입 금지를 하도록 표시해 두는 것도 해갖고 일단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세탁을 한 세탁물, 청결한 세탁물은 사실은 이 오염 세탁물과 달리 별도의 공간에 보관을 일단 해야 되고요. 가능한 한 문이 있는 장에 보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탁물을 취급하는 직원은 감염 예방 교육을 받아야 되거든요. 연 4시간 이상 해서 일단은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요. 요즘에는 해갖고 일단 인터넷에서도 많이 해갖고 일단 교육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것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염된 세탁물을 취급하는 직원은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제거 후에는 꼭 손위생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세탁물을 버리는 가까운 곳에 어느 누구라도 일단은 사용하기 쉽게 손소독제를 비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지금 코로나가 문제잖아요. 코로나19 환자에게 사용된 세탁물은 관리 규정에 따라 철저하게 일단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모 기관에서는 지금 모든 것을 일회용, 시트도 일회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환의를 해갖고 일단은 다 폐기 처분하고 있다고 일단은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19 환자한테 사용한 세탁물은 규정에 따라 적절하게 일단 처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요양시설에서 환자가 발생 시 세탁 부분인데요. 세탁물을 다루기 전 개인 보호구를 일단 꼭 해갖고 일단 직원은 착용해야 되고요. 세탁물을 버리거나 폐기할 때는, 폐기하거나 옮길 때는 세탁물을 흔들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해갖고 일단 이물질이나 해갖고 일단 먼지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세탁물은 절대 흔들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세제나 소독제를 사용해서 세탁기로 세탁을 하는데요. 요즘은 다들 해갖고 외주업체로 해갖고 일단 용역을 주는 일단 상황이라고 일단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주업체에서는 물과 세탁용 소독제를 사용해서 해갖고 일단 제조사의 설명에 따라 일단 세탁을 하고요. 그리고 세탁 후 완전히 건조해야 되고, 매트리스, 카페트, 세탁이 어려운 거는 사실은 시설 안에서 해갖고 하기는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전문 소독업체에 위탁하는 것이 일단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일회용 세탁물 운반용 바구니를 사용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소독제를 사용하고 청결해갖고 일단은 유지하는 거. 이게 이동하는 바구니, 들것 이런 것도 해갖고 일단 주 2회 이상 해갖고 일단 소독하는 것이 일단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모든 해갖고 일단 세탁 후 장갑을 벗고 손위생을 해갖고 일단 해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게 환자 세탁물을 관리하는 직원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청소하는 직원도 하고 일단 마찬가지로 이 세탁물을 관리하는 직원, 청소를 하는 직원, 시설 안에는 일단은 모든 직원이 하고 일단 업무가 일단 분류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발열, 그 직원들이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라고 면밀히 일단 관찰해야 되고요. 발생 시에는 시설 내 좀 전에도 말씀드렸죠. 격리 장소에 머물게 하고 보건소에 하고 일단 보고를 하여 유관기관과 해갖고 일단은 상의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챕터입니다. 3. 폐기물 관리. 원래 폐기물이 엄청나죠. 폐기물 관리가 중요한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의료 폐기물이 원래 정말 증가하였는데요. 환자가 노출된 지역은 지침에 따라 소독 후 하루 정도 환기를 시키고 사용해라 라고 일단 지금 권고하고 있거든요. 일반 일단은 폐기물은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일단 버리잖아요. 저희가요. 일반 쓰레기는 생활에서요. 그런데 그 환자가 지나갔던 곳은 해서 일단 이중 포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이중 밀폐를 하고 소독한 후에 공공장소에 일단 소각 처리하는 것이 하고 일단은 원칙이고요. 혹시나 소독을 일단은 하면서 저희들이 보면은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공공장소를 소독하는데 레벨 D 보호복을 입고 해갖고 일단 보건소 직원이라든지 해갖고 일단 담당하는 사람들이 해갖고 일단 막 소독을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입은 방진 마스크, 방진복, 보호복 같은 것들은 의료 폐기물로 일단 처리가 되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단 시설, 의료기관, 뭐 코로나 환자를 보는 해갖고 일단 그런 시설에서는요, 방역을 하거나 환자를 보거나 모든 해갖고 일단 직원들이 레벨 D 보호복을 입거든요. 이런 해갖고 일단 폐기물들은요, 의료 폐기물 자고로 해갖고 일단은 격리 의료 폐기물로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이렇게 폐기 봉투가 있거든요. 봉투에 일단 넣어서 밀폐를 해서 이 봉지를 소독을 한번 합니다. 그리고 이 소독된 봉지를 또 해갖고 일단 하나의 합성수지를 큰 플라스틱 통에 또 넣거든요. 그래서 공공소각장, 의료 폐기물을 해갖고 일단 처리해주는 업체가 있거든요. 그쪽에 인계를 해서 소각을 처리합니다. 이 모든 해서 저희가 보시면 해갖고 일단은 소각을 해주신 업체, 수거를 해가시는 분도 해갖고 일단은 이게 뭐 코로나19 환자에 관한 것은 해서 일단은 보호복을 입고 처리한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폐기물 관리, 세탁물 관리, 환경 관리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퀴즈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쉬우니 모든 분들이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 퀴즈.
청소를 깨끗이 하면 미생물을 제거할 수 있다, 없다? OX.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X입니다. 미생물은 제거할 수 없거든요. 소독이 미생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퀴즈. 소독할 땐 소독제를 표면에 넓게 뿌린 뒤 깨끗한 천으로 닦는다. 닦으면 얼마나 손이 많이 가겠어요? 뿌릴까요, 그냥요? 답은 X입니다. 왜냐하면은 분사 분무를 하지 말라고 일단 하고 있거든요. 분사 분무를 하면서 이게 공기에 순환이 일어나요. 그래서 해갖고 일단은 이 병원체들이, 이렇게 바이러스들이 하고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표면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갖고 일단 모든 부분을 닦아야 되지 분사 분무는 일단은 권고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퀴즈. 의심 환자 세탁물을 취급할 때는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먼저 세탁물을 강하게 흔들어서 털어낸 뒤에 먼지를 조금 적당히 털어낸 뒤에 세제를 이용하여 빨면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답은 X입니다. 의심 환자가 사용한 세탁물 같은 경우에는요, 병원체, 자고로 바이러스가 세탁물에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흔들거나 털거나 해서 일단은 빨면 안 되고 그대로 해갖고 일단은 조심스럽게 해갖고 일단 천천히 꾹 누르면서 해갖고 일단 빨래를 해갖고 넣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퀴즈입니다. 폐기물은 종량제 봉투에 담아 이중밀폐, 소독 처리한 뒤 소각장에서 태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O일까요? X일까요? 네, 답은 O입니다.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요. 소독 처리한 뒤 소각장에 태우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게 태우는 곳은 해서 일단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업체에 위탁해서 태우는 게 맞죠. 하지만은 소독하고 소독한 뒤 소각장에서 태운다는 O입니다.